쌤은 더 안 와. 봐봐. 긴장하지 말고. 얘가 내가 extension이야. Extension 검사. 얘는 flexion이야. 아예 안 와. 뭐가? 제가 내가 지금 passive로 했잖아. Passive로. Passive로 했다는 거 이 사람은 뭐야? Joint dysfunction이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야. 여기. 음. 요걸 찾아야 돼. 아시겠죠?
네.
무슨 검사 봐봐. Flexion, extension. 요게. 음. 음. 그러면 치료는 뭐야 내가? 얘가 쭉 됐네. Joint는 봐봐. 항상 active의 끝에 가야 뼈가 움직인다고 그랬죠? 그러면 이 뼈를 내가 벌려줘야 돼. 그러면 이 환자한테 뭐라고 멘트를 해야 될까? 자, 고객님 턱을 당기세요. 턱을 당겼죠? 턱을 당긴 상태에서 내가 약간 당겨주는 거야. 당긴 상태에서 내 이 손에서 어깨 가슴 쪽에서 내가 살짝 밀어주는 거야. 얘를 머리 앞쪽에서 이마 쪽에서 얘를 앞으로 살짝 힘 빼고 편안하게 내려놔. 긴장하지 말고. 내가 그대로 미는 거야. 그러면 뒤에가 쫙 벌어져요. 느껴져? 뒤에가 벌어지는 거야. 얘가 벌었죠? 이대로 가만히 있어도 되지만 여러분 이제 이 책에 보면 isometric manipulation 말이 나와요. Isometric이 뭔 뜻이라고 했어 아까? 등척성이죠. Manipulation 도수 교정이죠. 등척성. Isometric으로 이 사람이 등척성으로 내가 도수 교정을 하는데 manipulation이 되려면 우리가 엠이티나 이런 것들은 mid range에서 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얘는 뭐냐면 저 joint를 내가 manipulation 하고 싶다 그러면 joint의 각도가 중요해. 자, barrier까지 밀고 들어가는 게 중요해. End range까지. 그래서 내가 얘가 있네. 자, 턱 당겨 보시고요. 여기서 내가 그대로 여기서 그대로 밀어줍니다. 그럼 뒤에가 쫙 벌어져요. 벌어진 상태에서 자, 고객님 뒤통수로 바닥을 지그시 눌러보세요. 그렇죠. 그러면 거기가 더 쫙 벌어져요. 이 사람의 근육의 힘으로 관절을 더 벌리는 거예요. 이걸 한 오 초 정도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 빼고 숨 들어 마시고 후 내쉬고, 내쉴 때 또 barrier까지 가는 거예요. 턱 당기고, 그렇죠. 다시 지그시 누르고 유지, 유지. 괜찮으세요? 불편 말씀하세요. 항상 물어보고 유지하세요. 유지. 내 손끝에서 뭘 느껴야 돼요? 그 뼈가 뒤쪽으로 쭉 빠지는 그 barrier를 느껴야 되는 거야. 유지, 유지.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 빼고 들어 마시고 후 내쉬고. 또 하면서 나는 뭐야? 장벽을 계속 밀어내는 거예요. 다시 누르고 유지, 유지, 유지하세요. 유지, 유지.
유지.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 빼고 들어 마시고 후 내쉬고. 이렇게 충분히 벌려놓고, 우리 선생님도 지금 보면 오른쪽보다 왼쪽에서가 더 긴장이 많이 돼요. 여기 두통이 좀 그렇게 심하진 않았어요. 음, 그래도 한 번씩은 있어요. 근데 긴장이 많이 돼 있다고. 그러고 난 뒤에 manipulation은 isometric manipulation 먼저 하는 거예요. 요걸 항상 먼저 하고 찾고, 그 다음 씨 제로는 내가 약간 이 대각선 방향 이렇게 쓰고 난 뒤에 손을 이제 manipulation의 교정 방법이 우리가 요람식 잡기라는 게 뭐냐면 손을 머리를 살짝 돌린 상태에서 보면 이 턱을 귀 뒤로 해서 내가 이렇게 잡는 것을 이걸 요람식 잡기라고 해요. 이렇게 귀로 이렇게 감싸면 답답해요. 그래서 살짝 귀 뒤쪽으로 해서 내가 이렇게 잡는 거예요. 현 상태에서 내가 머리를 가볍게 돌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될 수 있으면 바퀴 달린 의자를 하는 게 좋아요. cervical은 내가 얘가 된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내 손이 우리가 이제 교정을 많이 들어가는 방법이 뭐냐면 엄지도 쓰고 얘가 index finger의 distal part, middle part, proximal part가 있는데 주로 proximal part를 많이 써요. 얘로. 얘가 힘을 많이 써. 이렇게. 그럼 내가 이 proximal part를 occipital bone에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얘가. 그럼 내가 위로 갔네? 여기서 가는 거예요. 여기서. 오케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내가 위로 가는 거예요. 위로. 힘의 방향은 어디로 가야 돼? 이 사람은 어디에 대한 엘오엠이 있는 거야? 얘가 이렇게 돼야 되니까 flexion 돼야 되니까 얘가 위로 superior gliding이 잘 안 되는 거잖아. 뒤로 빼주는 거예요. 위로, 위쪽으로 distraction 시키는 거라고. Distraction 위로. 요렇게 가는 거래요. 여기서 이렇게 그대로 여기서. 여기서 위로 가는 거라. 그리고 여기서 위로 가는 거예요. 음, 위로. 위로. Distraction. 이렇게. 그래서 manipulation은 뭐야? 여기서 위로. 위로. 하나, 둘, 툭 가는 거야. 이 느낌. 우선 isometric manipulation 하고 이 다음 할 거예요.
네.
이렇게. 자, 그 다음 이쪽도 보는 거예요, 같이. 양쪽을 다 개폐 시켜 볼게요. 여기서 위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위로. 아시겠죠? 위로 퉁퉁 개폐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음.